게임 콘텐츠 체험 기회를 주신 유비소프트 감사드리고요. 이 콘텐츠는 유비소프트와 함께 제작되었습니다. 배틀코어 아레나 라는 유비소프트 신작 게임이고요. Early access로 진행이 됩니다. 자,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op AIS 게임 모드 잠금 해제됨. Do you want to play now? Yes. 합시다. 훈련 tutorial 개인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떼굴떼굴 굴러가는 공이에요.
Welcome to Battlecore Arena. Here, you'll learn how to control your core. Start with the ground moves by rolling to the goal.
WASD를 이용하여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으로는 볼이 안 나오네요. 줄이 안 나와요. 아, 바깥으로도 빠져나가네요. 좀 조정을 합시다. 언어는 English, Francis? 야, 잠깐만, 왜 이래? 저 아직 훈련 중인데요? 저 아직 <laughs> 훈련 중인데요? 봇이랑 지금 매칭이 된 것 같습니다. Okay, let's do this. Lost Complex 라는 맵이고요. 3대3 진행됩니다. 3, 2, 1. 발사? 오케이. 스페이스바. Healing shield는 안 먹어지는 것 같고, 아, 뭐 스타워즈야? 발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가지고요. 나 이거 조종을 좀 하기 힘드네요. 곳으로 발사를 합시다. 조정을 하고요. 야, 잠깐만, 너무 가속이 너무 붙는다. 이게 뭐야? 중력 가속도야? 이런 식으로 슈팅 게임이네요. 꾹 누르면은 레이저가 나가고요. 점프 가능합니다. Pile drive 안 됩니다. Pile drive 안 돼요. Defense 올리는 거 가능하고요. 궁극기처럼 E키를 누르면 press E 버튼 하면 밀쳐지는 게 가능합니다. Laser gun 발포하고요. 조금 앞에 두어가지고 두 번 점프해서 착지를 올바르게 해주고요. 더블 점프는 가능한데 triple이 안 되나. 내려와.
오, 야, 뭐 파괴됐어. 밑에 왼쪽 아래쪽에 무슨 버튼이 뭐 있네요. E키, press E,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 멀리 떨어졌어요. 이거 아, 밀쳐졌습니다. 이게 knockback을 당하네요. Knockback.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아주고요. 아, 이게 좀 애매하다. 잡는 게 좀 애매하네요. 소리가 두 번 점프 끝났죠. 얘 이제 죽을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죽어야죠. 왜 안 죽어? Nice kill. 사운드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점프도 괜히 하면은 knockback이 굉장히 심하게 되기 때문에 굳이 점프를 할 필요는 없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봇밖에 없으니까 간단하게 플레이 합시다. 예. 이쪽 자리가 좀 사기인 것 같은데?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뿅뿅뿅 쏘는 것도 사운드가 그렇게 막 썩 좋아 보이거나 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잡기도 무지하게 힘드네요. 쏘는 대로 다 그쪽에 박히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야, 언제 죽냐 이거? 아니, 지들끼리 그냥 다 헤쳐먹는 것 같아. 두 번 점프 남아있다는 거 알려주고 있고요. 이러면 제가 굉장히 불리하죠. Healing potion 맞고요. Healing potion 부족합니다. Healing potion을 먹으러 가도록
Defeat!
하겠습니다. 하려고 했지만 발렸다는 거. 이게 그 배틀코어 아레나라고 하는 유비소프트 신작 게임인데, 글쎄요, 아직 early access 게임이어서 이게 연습 게임 맞습니다.
Good job! Let's finish with a dash. It propels your core, allowing you to quickly move forward, sideways, or upward.
훈련장이에요, 훈련장. 이게 무슨 재미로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
뭔가 그 스타워즈?
Congratulations!
우주선이랑 우주선끼리 싸우는 레이저 싸움이면 battle이면 모르겠는데 뭔가 좀 애매한데 이건.
That was one epic duel. Now that you've finished this tutorial, you're ready to compete in a real game. Good luck, should you ever need it.
Co-op AI랑 싸우는 거, AIs네요. AIS가 아니라 AIs 싸우는 거 있고, season pass 이렇게 있고요. Founders Pack은 18,000원, Premium Edition은 35,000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season pass를 사고 싶다 하면 1000 배틀 코인이 필요하니까 11,900원 정도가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중요한 건 게임 검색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기다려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해볼게요. bot이랑 대전이고요. Blast 이거 점점점으로 쏘는 거고, shield, regenerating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아요. 3, 2, 1. 뭉쳐다니는 것도 꽤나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Heal pack 위주로 근처에 가 있고요. 죽는 거 확인했고 처단해야 합니다. 밀쳐내고요. 잘 가라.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봇이 더 잘해. 밑으로 내려가 얘들아. 밑으로 안 가집니다. 잘 안 가지고요. 잘 가라. 안 가네? 죽어야지 그러면. 올라가네 이거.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고, 여기서 대기를 좀 탔다가 우리 팀 공격받아요. 빵 터트리면 되고. 야 뭐냐? shield가 다시 찼네요. 빨리 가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 때려줍시다. 때려주면 되고,
Opposing team has no backup left.
이제 한 번씩만 잡으면 돼요. 이기고 있는데 <laughs> 재밌는지 잘 모르겠어. <laughs> 백업이 없으니까 잡으면 얘네들은 그냥 죽은 목숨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분이 tutorial을 안 했어. 근데 중요한 건 저도 tutorial을 안 했는데 또 불구하고 blast가 써지네요. 저 없고요. Ping 찍었어요. 봇이 더 잘하는 것 같아.
Victory!
Regenerating 됐고요. 아, shield healing을 썼구나. 이분이 shield healing을 썼으니까 아까 그 아군들이 갑자기 그 heal이 찬 게 이 능력인가 봅니다. Shield healing. 재밌는지는 <laughs> 모르겠다. 차라리 오버워치 레킹볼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사람도 안 잡혀. 에이, 그리고 <laughs> 사람보다 봇이 더 잘해요. 이 배틀코어 아레나는 지금 유비소프트와 협업해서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좀 살살 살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밀려나요. 죽을 수밖에 없어 이러면. Blasting 잘 가라. 대공포 쏘는 것처럼. 봇이 더 잘해. 뭐 개잘해. Shield up. 이쪽에 있는 거 봤죠? 유저를 노립시다. 3번. Blast up 하고 때리고요. 이쪽으로 오겠지 뭐. Nice cut. 잡기가 어려워. 잡기가. P1 처리가 어려워. 잘 가라.
Victory!
자동차 게임을 <laughs> 하는 게 좀 더 이롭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그럴 수 있긴 하겠지만 자동차 게임이 더 재밌는 것 같아. 어? 라이더스 리퍼블릭이나 프로젝트 카스나 뭐 사람 취향마다 다르니까. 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이거 큐도 안 잡혀. 야, 3명 봇 언제 풀릴래? 이번엔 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스킨이 다르거든요. Singularity 맵이고요. 여기가 관건입니다. 여기가 관건이에요. 아픕니다. Heal pack patched up 하고 잘 가라. 이게 이렇게 패치가 된다고? 아, 이런다고?
왜 가서 죽어? 가속도가 많이 빠르게 붙진 않네요. 잘 가. 메스카트? 3명 정도를 같이 하기에는 애매한 느낌이네요. 이런 걸로는 안 죽죠. 이런 걸로는 안 죽고. 패치도 하고. 이게 도대체 2명이면은 빠져야 합니다. 제가 2명인 거 빠져야 하고요. 잡아줘라. 돌로 밀어내고 돌아가라. 저리로 가. 야, 얘는 왜 계속 피가 차있냐? 슉 빠지고 패치도 하고. 잘 가라. 안 가네요. No backup.
Opposing team has no backup left.
내가 먹어주고요. 개꿀이죠? 잘 가라. 에헤이.
Your team has no backup left.
똑같이 백업이 없네요. 잘 가라. 죽어 좀. 겁나 맞추기 어려움.
Victory!
훈련장 들어가 볼까? 펄서. Shotgun 느낌이네요. Storm. 오, 이거 좋다. 어? 유도탄은 아니지? 아, 지멋대로 나가네. 이거 맞추기 진짜 어렵겠는데? Vortex.
훨씬 좋은데? Flashbang, Invisibility, 안 보이게, Cloaking이죠? Blast, 폭발, Shield healing, Flashbang 써보자. 움직일 수 있나? 세긴 하다. 근데 Flashbang. Flashbang 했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눈만 멀고 움직이는 건 가능한가 봅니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배틀코어 아레나, 지금 early access 유비소프트에서 나온 배틀코어 아레나 플레이를 해봤고요. 뭐랄까, 아직 early access라서 그런지 부족하네요. Background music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효과음도 그렇고, 처치했을 때의 느낌, 소리 부족하고, 그리고 사람도 없고, 많이 부족하지만 뭔가 좀 독특한 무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 핀볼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아니면 오버워치처럼 줄을 하나 발사해가지고 서로 막 부둥키고 싸우고 싸우고 하거나, 적 잡아가지고 끌어내려서 같이 동반으로 죽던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지금 오른쪽 이쪽에 떴는데 큐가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만 더 많이 보강하고 그러면은 한국 서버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굳이 이 게임을 해야 할까? 라는 느낌이 들긴 해요. 배틀코어 아레나보다는 차라리 라이더스 리퍼블릭 이런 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스팁이나 이런 거 있잖아. 모터스포츠 이런 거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이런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사람마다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 이것으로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콘텐츠는 유비소프트와 함께 제작되었습니다.